옐로스톤 둘째 날 아침은 Fountain Paint Pot Trail을 걸으며 시작합니다. 염산과 같은 성분의 물에 진흙이 녹아 끓고 있습니다. 땅속 또한 펄펄 끓는 용암 때문에 발생된 가스가 fumarole을 통해 나오고 있네요. 지구가 살아 움직이고 있음을 어제에 이어 오늘도 실감합니다. 가이저라 부르는 간헐천에서 뿜어져 나오는 온천수가 몽롱한 아침을 완전히 깨웁니다. 자동차로 5분 남쪽으로 내려와 Midway Geyser Basin Trail에 왔습니다. 1872년에 세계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옐로스톤은 거대한 화산 분화구이고 500여 개의 간헐천이 있으며 1만 개 이상의 각종 지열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지름이 약 113m로 옐로스톤에서 가장 큰 규모의 온천인 Grand Prismatic Spring에 왔습니다. 온천 둘레 지면이 프리즘처럼 황홀한 무지갯빛을 띠는 온천입니다. 박테리아에 의해 타오르는 불바닥같이 보이는 이곳은 지옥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아닌가 착각이 듭니다. 차로 30분 더 남쪽으로 내려와 Castle Geyser에 왔습니다. 간헐천의 분출이 예정 시간보다 늦어져 옆에 있는 Crested Pool만 보고 곧바로 Old Faithful로 걸어서 이동했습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의 랜드마크 Old Faithful 간헐천에서 온천수가 힘차게 분출되기 시작합니다.
150년 전에 발견된 이후 평균 90분 간격으로 하루도 쉬지 않고 최대 56m 높이까지 온천수를 뿜어대는 Old Faithful. 너무나 잘 어울리는 이름이네요. 약 4분 정도 지나니까 물줄기의 힘이 약해지기 시작하고 수증기만 뿜어져 나오네요. 올드 페이스풀의 용솟음친 온천수는 이번 옐로스톤 road trip에서 자연이 선사한 가장 큰 선물로 오래 기억될 것 같습니다. 올드 페이스풀에서 옐로스톤의 진수를 맛보고 동쪽으로 30분 자동차로 이동해 도착한 이곳은 WEST Thumb Geyser Basin Trail입니다. 15만 년 전에 일어난 화산 폭발로 형성된 칼데라라고 부르는 대분화구의 일부인 이 분지에는 Yellowstone Lake와 에메랄드 빛의 특별히 맑고 아름다운 온천풀이 눈에 띕니다. 들어와 온천욕을 하라고 유혹할 만큼 아름답지만 죽음의 지옥인 것을 알기에 냉정히 거절합니다. 지난 봄에 다녀온 오레곤주의 크레이터 레이크처럼 거대한 Yellowstone Lake를 구름 아래로 바라본 후 헤이든 밸리에 있는 Mud Volcano Area로 왔습니다. 이곳 이름처럼 용의 입에서 증기와 가스가 나오는 걸 보니 지금까지 본 온천들과는 다르게 어둡고 두려워지네요. 돌까지 녹여 진흙탕을 만들어버리는 Mud Volcano를 끝으로 옐로스톤 남쪽을 보았고 이제는 새로운 기대감을 가지고 옐로스톤 북쪽으로 출발합니다.